서귀포시 하래로 90번지에 위치한 산물관광농원입니다. 이 산물관광농원은 밀감 종류에도 요게 지금 산물입니다. 감귤 종류의 산물나무가 있는데요. 요 산물의 의미가 아니고 여기는 유물박물관으로서 그 지역 특성의 물품을 생산해내는 그런 물건들이 있다는 그런 취지의 산물관광농원입니다. 이곳에는 옛 조상인들이 얼과 채가 있는 농기계부터 시작해서 빈티지 박물관, 모루박물관, 고제박물관, 추억의 박물관 등이 이 하우스 안내 고스란히 다 한 수천 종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학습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 앞에는 산물 상회라 해서 카페에 있습니다. 이곳 산물상회 카페에는 문창민 한의원 원장이 직접 제조한 퀼피차, 또 한방차, 다양한 이제 커피, 또 음료, 또 캔맥주 등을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들의 학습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아주 우리 전국적으로는 최고의 규모입니다. 박물관 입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앉아서 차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보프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억의 과자 코너이고요. 여기 보시면 다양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고요. 요즘은 이제 천혜향이죠. 천혜향 감귤, 당도가 아주 뛰어난 천혜향 감귤들이 있고, 여름철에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다양한 이제 맥주들도 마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쇠소깍 산물관광농원 카페 전경입니다. 이곳에는 제주의 다양한 기념품들을 구입할 수도 있고요. 여기 산물 귤피입니다. 여기는 그 산물, 그 유물박물관으로서 이쪽에 이렇게 빈티지로 좌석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카페 뒤뜰에는 이렇게 맥주도 한잔 마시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거 제주 숨쉬는 항아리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뒤뜰에는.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으로 한번 입장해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뭐 풍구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요거는 탱크리로 만든 종인데요. 소리도 아주 우람하게 들립니다. 깔끔하게 정리정돈된, 예.
다음 달부터 4월 1일부터 이쪽에는 그 한라봉 꽃축제가 열립니다. 이렇게 한라봉 터널이 조성이 되는데요. 이곳에는 지금 이렇게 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대한민국의 다리미 원조가 있는 곳이죠. 예, 이거 인두부터 시작을 해서 이 수술 여기 화로 위에 올려놓고 해서 대림질을 했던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달구지입니다. 예, 똥장군이죠. 옛날 농사에 지을 때 피로 거름이 없을 때 사용했던 사람들의 인분을 이용해서 거름으로 사용할 당시에 운반 기구였죠. 여기는 텔레비전의 원조, 문여다지 TV부터 시작을 해서, 예, 공중전화.
소방수레입니다. 풍구. 여기는 제주 해녀의 집합체죠. 예, 태왁에 이제 변천사가 있고요. 또 이제 고무옷. 이렇게 지금 한라봉 터널 밑으로 이제 하얀 꽃이 이제 피어오릅니다. 이 한라봉 꽃 밑으로 걸어다니면서 힐링도 할 수 있고, 이 한라봉 꽃 냄새가 또 아주 향기롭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산물에서 집합이죠, 이쪽에가. 예, 그 지역의 물품을 생산하는 기구들이 전부 다 이쪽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벌써 한라봉 꽃이 피었습니다. 예, 따뜻해서 이렇게 지금 한라봉 꽃을 보시고 계십니다. 한라봉 꽃입니다. 꽃 향기가 아주 향기롭습니다. 이렇게 한라봉 터널이 돼 있고 여기에 이제 한라봉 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래 4월에 처음으로 한라봉 꽃축제를 이곳 산물관광농원에서 개최합니다. 여기는 고제박물관입니다. 옛 조상들의 지혜와 어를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이 나무들이 보통 보면은 제주는 초가집인데 이렇게 글자가 새겨져 있는 거는요, 예, 초가집의 상모로 중심 잡아주는 상물에다가 이렇게 용자, 센 용자를 해서 그 집안의 기운을, 예, 그 기운을 불러들이는 그런 이제 뜻을 표현을 했죠. 앞에 제주 멍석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보통 보면은 이 고재들을 이렇게 비자나무나 가시나무 등을 많이 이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나무가 단단하고 또 부패가 안 되고 해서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국에 있는 고재들이랑 뭐 유물들이 다 이쪽에 다 집합된 것 같습니다. 하여간 거의 한 수천 종이 넘고 거의 한 10,000종 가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쪽에도 천국의 계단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제주 부엌을 상징하는 그런 이제 포토존입니다. 예, 제주 부엌은요, 이렇게 쇠솥에 품자 모양입니다. 돌을 품자 모양으로 해서 소떡을 얹혀놓고 여기다가 밥도 하고 국도 하고 반찬도 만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게 더 발달해서 이제 구들장을 만들죠. 예, 아궁이 해서 그 따뜻한 기온을 해서 방바닥으로 전달하는. 그리고 요거는 살래입니다. 제주 살래. 찻장이죠, 찻장. 예, 제주 부엌 이야기. 제주도 사람들은 부엌을 정지라고 하였다. 대한민국 대부분의 지역은 부엌에서 취사와 난방을 동시에 이루어냈지만 제주도 사람들은 정지에서 취사만 하였다. 정지 벽 쪽에 돌을 품자 모양으로 세우고 그 위에 솥을 올려놓았다. 품자 모양으로 세운 돌을 솥떡이라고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우리 물러복이죠. 옛날에 물이 없을 때는 냇가에 가서 물 떠다가 부엌 앞에 이렇게 큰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웁니다. 그래서 요걸로 해서 밥도 짓고 세수도 하고 그렇게 했던 거죠. 여기는 제주 그릇인데요. 요게 플라스틱 그릇이 아니고 전부 다 사기 그릇입니다. 떨어지면 깨지는 사기 그릇이죠. 예, 그 용도로 해서 깨끗하게 그 그릇도 사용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저기 차롱입니다. 차롱. 제사 음식이나 뭐나 물건을 보관했던 차롱. 요건 구덕. 미싱들도 여기 있고요. 자, 여기에는 풍금도 있습니다. 풍금이 아주 잘 나오거든요. 아직까지는 이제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예, 우리 옛날 이제 수업 시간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풍금을 했죠. 교실에 예, 풍금 소리가 잘 납니다. 예, 옛날 초등학교 때 사용했던 책들이죠. 지금 여기 이곳에는 이 책들이 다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한라봉이 이렇게 터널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꽃대가 지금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4월 1일부터 이쪽에는 한라봉 꽃축제가 이제 열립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관람도 하고 한라봉의 꽃에 향도 맡아보고 한라봉 감귤에 이제 어떻게 성장이 되는지도 한번 관찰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막걸리, 옛날 막걸리 배달했던 자전거죠. 막걸리 통하고. 여기는 모루박물관입니다. 옛날 대장간에는 이런 모루가 한 대씩은 있었죠. 지금 아직까지도 이제 한라봉이 달려 있습니다. 빈티지 박물관입니다. 다양한 유물들이 가득한 빈티지 박물관입니다. 이곳에는 음악회, 신앙성회, 전시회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온실 카페거든요. 그래서 차도 마실 수 있고 다양한 공연, 행사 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제주도 감귤이 425종인데요. 여기에 사람 머리만큼한 크기의 감귤입니다. 문단이라고 하죠, 표준말로는.
이쪽에는 한라봉 포토존입니다. 이렇게 터널을 내려가는데요. 여기서 이제 한라봉 꽃과 한라봉이 또 노랗게 익게 되면 한라봉 밑으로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쇠소깍 산물관광농원에는 봄철에는 이제 한라봉 꽃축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한라봉 꽃들이 익어가는 한라봉이 피어서 익어가는 그 체험을 할 수 있고, 또 이제 청소년들의 이제 그 옛 조상들의 지혜와 어를 배울 수 있는 학습 공간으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을철에는 또 이쪽에서 노지감귤, 이 효돈에 아주 맛있는 노지감귤이 있죠. 노지감귤 따기 체험을 합니다. 이 포토존들이 이렇게 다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